네, 안녕하십니까. 조희전 작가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토요일, 어, 긍정확언 백칠 일차 되겠습니다. 오늘은 루이스 헤이의 긍정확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매일 모든 방법으로 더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삶은 나를 사랑합니다. 오직 좋은 경험만이 내 앞에 있어요. 내가 어디를 가든 난 그곳에서 사랑으로 환영받아요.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나 또한 그렇게 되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좋은 경험들이 다가올 거예요. 우리는 오늘 멋진 하루를 보낼 거예요. 난 정말 축복받은 인생을 가졌어요. 난 내 삶을 사랑해요. 난 오늘을 사랑해요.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있어요. 지금 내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고맙게 생각하며 받아들여요. 삶은 내게 필요한 것을 줍니다. 삶이 나를 돌보아 줄 거라고 믿어요. 내 몸은 정말 좋은 친구예요. 우린 함께 근사한 인생을 걸어왔어요. 내 몸을 더 많이 사랑할수록 난 더 건강하다고 느껴요. 자, 여기까지가 루이스 헤이의 긍정확언이었고요. 그 다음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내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내게는 원하는 것을 모두 실현할 힘이 있다. 내게 필요한 돈은 반드시 수중에 들어온다. 멋진 일로 가득 찬 나의 잠재의식은 반드시 모든 소망을 이루어준다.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결단하고 행동한다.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인생은 배움이다. 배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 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을 만큼의 시간, 에너지, 지혜, 돈을 가지고 있다. 나는 항상 진심을 다하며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반드시 많은 이의 지지를 받는다. 나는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내게는 좋은 것만 모여든다. 나는 커뮤니케이션의 달인이다. 기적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내게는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있다. 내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힘이 있다.
내 인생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신은 내게 무한한 부와 건강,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준다. 내 파워는 고갈되지 않고 언제나 흘러넘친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성공하기까지 끈기 있게 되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항상 최고의 수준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 네, 어, 방학한 지 일주일이 조금 넘었는데요. 아주 평온하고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자, 제 긍, 목표 선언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세계적인 부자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작가가 되어 수천만 명의 삶을 바꿔놓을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교사가 되어 수많은 학생들의 성장을 도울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부자가 되어 수많은 사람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작가가 되어 수천만 명의 삶을 바꿔놓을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교사가 되어 수많은 학생들의 성장을 도울 것이다. 네, 주말이 됐습니다. 어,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저는 또 내일 일요일, 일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